네, 빨간 적입니다. 네, 오늘 편의점 네, 2,000원 네이버 페이머니로 결제하면은 2,000포인트를 payback을 줍니다. 첫 결제라면은 뭐 예전에 썼다 그러면 500포인트를 주고요. 세븐일레븐, 이마트, GS25, CU, 미니스탑 웬만한 건 다 있고, 네, 이 이벤트죠. 금요일은 편의점 가는 날 2월 24일 오늘만이고, 클릭해서 혜택 연결하고 오늘 포인트 머니로 결제하면 2,000포인트, 2,000원을 2,000원 이상 결제하면 되고요. 네, 그러면 2,000포인트, 네이버페이가 현장 결제하면 처음에 2,000포인트가 들어오고, 현장 결제를 써본 사람은 500포인트고 3월 2일 날 준다고 합니다. 글씨가 작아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실결제가 2,000원이 넘어야 되고요. 택배 공공요금 수납, 제로페이, 라인페이 및 타 결제수단 복합 결제는 안 되니까 단독 결제로 해야 되고, 2,000원 이상 결제하면은 네, 자동 참여라고 합니다. 혹시나 갈 일이 있다 그러면은 네, 네이버페이 연결하고, 링크는 네, 제목 밑에 설명에 달아드릴 테니까 네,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네, 클릭하고 연결해야지 네, 혜택이 되고요. 애플페이가 상륙함에 따라 네, 서비스가 거의 임박했죠. 삼성페이랑 연합을 하고, 이제 오프라인에서도 네이버페이가 결제처를 좀 늘려 하는 네, 그런 모습이죠. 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제목 밑에 설명에 링크 확인하세요. 네, 고맙습니다.